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영어회화 순간패턴 이백, 백삼십칠 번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살다 보면은 처음으로 하게 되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또 해외 나가셨을 때에 어, 뭔가 처음으로 하게 되는 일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오늘 예문들이 일단 그런 애들이 나와 있는데 미리 말씀드려보면 뭐 이 층 버스 타기, 바 가보기, 저는 아직도 바를 못 가봤어요. 뭐 뮤지컬 보기, 아니면 뭐 어떤 지, 지역에 가기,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말로 어떻게 말하냐면은 아 진짜 뭐뭐 하는 건 진짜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곤 할 거예요. 영어에도 그런 느낌 전할 수 있는 패턴이 있거든요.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 패턴 보면서 연습을, 아, 설명을 좀 더 하겠습니다. 뭔가 좀 내가 해본 게 처음이다. 즉 무언가를 해본, 즉 경험을 나타낼 때의 이 현재 완료 형태 have p.p, 여기 보면은 I've been 할 때 이 have been p.p 자리, 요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처음이다. This is the first time. 이번이 처음이란 느낌인 거죠. This is the first time. 처음이에요. 근데 뭐가요? 내가 무언가 경험해 본 게 처음이다 할 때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현재 완료 형태로 have p.p 형태로, 물론 그 동사 성질에 따라서 been 썼다가 뭐 다른 건 다른 거 썼다가 그렇게 해주시면은 이거 해본 건 내가 참 처음이다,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통해서 보시면은요. This is the first time. 처음이에요. 뭐 한 게요? I've been to New Zealand 이렇게 가는 거예요. Been to 어디로 간 거죠. 그러니까는 뉴질랜드 온 거는 뉴질랜드는 이번이 처음이다, 이런 느낌이 전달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This is the first time. 와, 처음이야. I've been to New Zealand. 뉴질랜드 온 거는 음, 현재 완료. 지금까지 해서 내가 경험을 처음 한 거니까는 현재 완료 경험을 나타내는 요노마가 참 이쁘게 잘 어울립니다. 궁합이 잘 맞아요. 제가 먼저 한번 제 턴으로 해볼게요. 뉴질랜드 가보고 싶네요. 아, 처, 와, 좋다. 나 처음이야. 이거 처음이야, 이거. This is the first time. 자, 뭐 한 게 처음인데요? 내가 뉴질랜드 온 게 말이야. 와본 게 말이야. I've been to New Zealand. 합치면은요. 처음이야, 뉴질랜드 온 거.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New Zealand. 한 번 더. 처음이야, 뉴질랜드 온 거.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New Zealand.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New Zealand. 이렇게 한번 제가 먼저 해봤습니다. 발음이 여러분 first time이라고 하지 마시고 first time F 사운드 신경 쓰시고요. T T 어, 자음 반복되죠. First time 힘들게 이래 하지 마시고 first time 한 개 날려보시고요. 그 다음에 I've been to, 여기도 토끼 이빨이죠. V 사운드는 여러분 이제 무조건 톡 긁으세요. I've been to, I've been to New Zealand, New Zealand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턴부터 먼저 가볼게요. 덩어리 자르는 것부터 해서 갑니다. 아, 진짜 좋다. 어우, 야. 처음이야, 처음, 처음. 이번이 처음이야. 자, 뭐 한 게 처음이죠? 내가 뉴질랜드 온 거.
자, 잘 내뱉어 보셨습니까? 합쳐갖고 또 두 번 연습해봐야죠. 갑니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처음이야 이번이 내가 뉴질랜드 온 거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New Zealand. 한 번 더. 처음이야 뉴질랜드 와본 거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New Zealand. 자, 어느 정도 입에 익었다 싶으면 안 보고 가봐야죠. 요 어순을 기억하세요. 아, 나 뉴질랜드 이번이 처음이에요. 영어로 뱉어봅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New Zealand. 한 번 더 어순 생각하면서 뉴질랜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영어로 뱉어봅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New Zealand. 그렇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 한번 소화를 해봤고요. 자, 두 번째는 뭐를 넣었냐면요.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도 제가 여행 갔을 때 처음 타봤다는 거 아닙니까? 예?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Double-decker bus가 뭐냐면 그 이 층 침대입니다, 여러분. 아, 이 층 침대가 아니고 그 뭐로? 이 층 버스. 이 층 버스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때 정말 신기했거든요. 어, 가가지고 또 총티 낸다고 또 이 층에 제일 앞자리에 앉았네. 예, 이래 앉아갖고 어, 갔었던, 갔었던 기억이 나는데 한 다섯 시간 반 탔나 차를. 예. 아이, 참 못할 짓이에요. 어쨌거나 고를 때 음, 처음이라는 거죠. This is the first time. 뭐 한 게요? I've ridden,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뭐 탄 게요? 이 층 버스 타는 게요. 이렇게 해서 내 처음 경험을 한번 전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제가 먼저 제 덩고리 한번 짜서 해볼게요, 여러분. 잘 듣고 여러분 턴 대비하세요. 오, 신기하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This is the first time. 자, 뭐 한 게요? 내가 그 이 층 버스 타보는 거는요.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합치면은요. 처음이에요. 그 이 층 버스 타보는 게 영어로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한 번 더. 처음이에요. 이 층 버스 타보는 게 영어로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턴으로 넘길 거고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잠깐, 네, 잠깐 pause를 눌렀었습니다. 소변이 급해서 어, 잠깐 갔다 왔습니다. 자, 두 번째 거 어, 흐름 끊겼을 수 있으니까 두 번째 거 다시 한 번만 해보면은 처음이에요. 그죠? 뭐 한 게요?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어, 내가 이 층 버스 타본 게 이렇게 제 턴 한 번만 더 했습니다. I've ridden, I've ridden. 발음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세 번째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어, 여러분 턴으로 넘겨야죠. 자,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앞부분은 그대로 연습을 하시고요. This is the first time 그대로 연습하시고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요거를 어떻게 우리가 잘 이렇게 구워 삶아야 된단 말입니다.
Ridden, ridden, R I D D E N. 요게 여러분 ride의 과거분사 형태예요. Ride의. 이놈아 불규칙이거든요. 그래서 I've ridden, I've ridden, I've 이빨, 아, 이빨이란다. 윈디를 안에 쑥 긁으면서 I've ridden, 어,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요 부분 좀 많이 우리 연습할게요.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음, 잘 따라와 주셨으면 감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덩어리부터 잘라드릴게요, 여러분. 갈게요. 오, 대박 신기. 이번이 처음이야. 자, 뭐 하는 게요? 내가 이 층 버스 타보는 거 말이야. 자, 여기 좀 발음 조금만 더 신경 써주세요. 그죠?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합쳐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처음이에요. 저 이 층 버스 타보는 거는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한 번 더. 처음이에요. 이 층 침, 아, 자꾸 침대라 카노. 제가 그 머물렀을 때 그 게스트하우스가, 게스트하우스가 아니고 그 뭐라 그래노? 약간, 어, 하여튼 숙소, 숙소에 그 침대가 이렇게 bunk bed라 해서 이 층 침대였거든요. 자꾸 그게 헷갈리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가이드 잡을게요. 처음이에요. 제가 이 층 버스 타보는 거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잘하셨습니다. 저 버스에 그 화장실 달려있는 거 처음 봤잖아요. 촌놈, 촌놈. 버스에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와, 씨. 자, 안 보고 한번 해봅시다. 아, 나 이 층 버스는 처음 타봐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한 번 더 영어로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ridden a double-decker bus. 이렇게 두 번째 거 잘 소화했습니다. 자, 어려운 거 여러분 잘 넘겼으니까요. 세 번째 거부터 쉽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은 처음인데 뭐 한 게 처음이냐면요. I've been to a bar 했습니다. I have been to a bar죠. 그러니까는 바에 와본 거는 처음이에요. 바에 처음으로 와봤어요. 이런 느낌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합시다. 저도 아직 뭐 안 가봐서 어떤지 궁금하네요. 자, 저부터 한번 가볼게요. 처음이에요, 이번이. This is the first time. 자, 뭐 한 게요? 제가 바에 와본 거는 말이에요. I've been to a bar. 합치면은요. 처음이에요, 바에 와본 게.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a bar. 한 번 더. 처음이에요, 바에 와보는 게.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a bar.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턴 발음 주의하실 거는 I've been, I've been, I've been. 아우 어려워. I've been, I've been, I've been, I've been. 요것만 잘 신경 써주시면은 I've been to a bar, to a bar 자연스럽게 넘기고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아요. I've been to a bar, I've been to a bar, to a. 전치사의 강세 빠지고 관사의 강세 빠지고 요것도 다시 한번 포인트. 자, 여러분 더 넘기겠습니다. 바로 가실게요. 덩어리부터. 처음이에요, 이번이.
자, 뭐 하는 게 처음인데요? 제가 바에 가보는 것 말이에요. 바에 와본 건 말이에요. 미안합니다. 자, 합쳐서 가봅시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처음이에요. 제가 바에 와본 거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a bar. 한 번 더. 처음이에요. 바에 와본 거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a bar. 잘 내뱉어 보셨습니까? 자막 보지 마시고 제 눈만 보시고 바로 내뱉어 보는 겁니다. 아, 나 바는 처음 와봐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a bar. 한 번 더. 바에 처음으로 와봅니다. 영어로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to a bar. 이렇게 세 번째 예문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Last but not least, 마지막입니다. 뮤지컬도 제가 실제로 그, 음, 제대로 된 건 처음 본 거는 그 뉴욕 여행할 때 처음 봤죠. 라이온킹. 브로드웨이 가서 라이온킹 봤었는데, 야, 맞냐, 야, 우와, 우와, 이거밖에 지금 생각이 안 야, 맞냐. 어, 자, 그 생각나는데요. 했을 때 이제 얼마나 excited 했었겠어요, 제가. 그 옆에 있는 분한테 막 이제 괜히 얘기를 하는 거죠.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the musical. 음. 보고 나서도 될 것이고. 보고 나서가 좋겠다, 나서. 뮤지컬 제가 또 본 것도 처음이네요. 아우, 재밌었어요. 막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예, 그렇게 할 때 할 수 있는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야, 야. 자, 처음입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뭐 한 게요? 제가 뮤지컬 본 게요. I've watched the musical. 합치면은요. 그 뭐야, 뮤지컬 본 건 처음이에요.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the musical. 한 번 더. 처음이에요. 뮤지컬 본 거는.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the musical. 이렇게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the musical. 아시겠죠? 뮤지컬 본 거는 경험을 나타내는 거니까, 그죠? 뮤지컬 내가 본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재밌었어요. 재밌네요. 어. 여러분 바로 넘기겠습니다. 발음 I've watched, I've watched. Have 피피죠? Have 피피. 얘는 그 동사 형태가 아니고 지금 과거분사 형태예요. I've watched a musical 붙으면은 I've watched the, I've watched the, the a 붙으니까는 watched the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I've watched the musical. 이렇게 신경 써주세요. 바로 여러분도 갑니다. 파이팅 있게. 마지막이에요. 아, 처음이야, 이분이. 자, 뭐가 처음인데요? 뮤지컬 본 건 말이에요, 내가. 자신있게 내뱉으세요. 좋습니다. 합쳐갖고 한번 가보죠. 가이드 잡아드립니다. 처음이에요, 뮤지컬 본 건 내가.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a musical. 한 번 더. 처음이에요, 제가 뮤지컬 본 거는 영어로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 watched a musical.
잘 내뱉어 보셨죠? 자막 보지 마시고 제 눈 보고 한번 막 신나서 한번 말씀해 보시는 거예요. 뮤지컬 본 건 이번에 처음이에요. 어, 재밌네요. 영어로요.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a musical. 한 번 더 영어로 바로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a musical. 이렇게 해서 마지막 내용까지 잘 소화를 해봤습니다. 자, this is the first time I've 뒤에 p p 형태 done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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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뭐 해보는 거는, 뭐 한 거는, 즉 경험해본 무언가는 이번이 처음이다라는 느낌 쉽게 전달할 수 있는 패턴 잘 배워봤습니다. 스텝 일, 이 나머지도 잘 소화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강에서 여러분들 웃는 얼굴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